이번 시간에는 엑셀을 이용해서 대량 주문 처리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엑셀 주문을 클릭합니다. 엑셀 주문 양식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엑셀 양식 작성 시에는 2행부터 7행까지 삭제한 후 해당 항목에 맞게 주문 내용을 입력합니다. 입력한 내용 중 특히 옵션 항목 입력값은 상품에 있는 그대로 정확히 입력하셔야 합니다. 입력 내용을 확인하고 파일을 저장합니다. 엑셀 파일을 저장하실 때는 엑셀 97 2003 통합문서로 저장하셔야 합니다. 파일을 선택합니다. 파일을 업로드합니다. 주문 내용이 올바르게 입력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이번 항목에 잘못된 옵션이 전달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보입니다. 엑셀 옵션 항목의 골드 텍스트만 입력되어야 하는데 색상 골드 한 개 텍스트로 입력되어 오류가 발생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는 주문 옵션에서 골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적립금이 주문 금액만큼 있는지 확인 후 적립금 사용을 클릭합니다. 결제하기를 클릭합니다. 결제가 완료되면 주문 배송 조회 화면으로 변경됩니다. 주문이 정상 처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엑셀을 이용해서 대량 주문 처리 과정을 알아보았습니다.